지금 산행 초입에 해면 버섯 유생이 보이는군요. 이 해면 버섯이 보이기 시작하면 주위에 꽃송이가 나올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도 화전민이 살았던 흔적이 보이는 돌담이 보이고요. 오! 저기 좋은 나무 밑에 살짝 보이는데요. 엄청 큰 꽃송이로 보여요. 우와, 우와, 와, 저기도 보이네. 저기도 보여요. 야, 저기 보이죠? 엄청 크죠? 와, 가까이 가면 엄청 클 것 같아요. 와, 이 초대형 A급 꽃송이 버섯이 이렇게 좋은 나무 밑에 달렸는데요. 정말 대물입니다. 야, 이거는 정말 엄청나네요. 탄탄해요. 아주 이게 갓도 아주 치밀하고 완전 A급입니다. 깨끗한 초 A급. 이 나무도 굉장히 좋아요. 야, 와, 이 나무. 와, 나무도 엄청 좋은 잣나무에 달렸고요. 정말 좋은 꽃송이를 만났어요. 그 다음에 저쪽 대물을 또 보러 갑니다. <laughs> 그 와중에 여기도 하나 나왔네요. 이렇게. 이것 보세요. 야, 와, 멋지지 않으세요? 와, 오, 이런, 야, 이런 대물이, 탄탄한 대물이 여기 이렇게 있었네요. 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대물, 탄탄한 꽃송이 대단하죠? 오, 끝내줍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게 꽃송이일지 아닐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허탕 치는 건 아니겠죠? 먼저처럼. 일단은 90%는 꽃송이로 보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아주 어제 내린 비가 마르질 않아서 습도도 높고 나뭇잎이 젖어서 온몸이 다 젖네요. 맞는 것 같지요? 맞는 것 같아. 보라. 그렇지. 예쁘네요. 아주 멀리서 봤는데요. 예뻐. 그렇지. 노르스름한 게. 아이, 이 녀석. 여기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 예쁘다. 예쁘다. 예뻐. 이게 아주 저기 멀리서 보였어요. 아주 크진 않지만 깨끗하고 예쁘네요. 조금 더 자랄 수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오, 요거 참 예쁘게 생긴 꽃송이 버섯을 또 만났습니다. 와, <clears throat> 오, 정말 예쁜 꽃송이죠? 정말 예쁘네. 야, 이렇게 예쁜 꽃송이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 저기도 예쁜 꽃송이가 저렇게 나왔네요. 지금 장마통이라 한창 나오고 있어요. 정말 예쁘네요. 꽃송이. 기가 막힌 버섯이 저 앞에 또 보이는군요. 우와. 이게 어제 비가 좀 와서. 두 개, 두 개. 와. 자, 여기 하나 있고요. 저기 하나 있는데요. 이거는 멧돼지가 등을 긁는 잣나무네요. 멧돼지가 등을 긁어서 이렇게 껍질이 벗겨지고 송진이 나왔죠. 야, 멧돼지 등글개 잣나무 뒤에 이렇게 떡하니 꽃송이 버섯이 나왔네요. 최고입니다. 멋져요. 저기도 보이죠? 이 녀석은 열흘쯤 있다가 와야 될 것 같으죠? 가시 촘촘한 게 제법 클 꽃송이고요. 이 녀석은 한 열흘쯤 있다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 예쁘다. 잘 있어라.